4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도래하면서 최근 인문학의 가치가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충북대학교 인문대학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인문대학에서는 이 시대적 변화를 반영하여 융복합 산업 수요에 맞는 창의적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코어 사업으로 인문교육 역량을 강화하고 유라시아 글로벌 지역 전문가 양성, 인문고전 학문 후속 세대 양성, 인문융합 실무형 인재 양성을 목표로 그 후속 사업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각 전공별 특성에 맞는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혁신의 길을 선도하는 충북대학교 인문대학.
우리 충북대학교 인문대학에서는 개방적이고 통합적인 사고와 전문 지식을 갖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문학의 본질적 가치를 지키면서도 시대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인문대학은 1979년에 설립되었습니다. 국어국문학과, 중어중문학과, 영어영문학과, 독일 언어문화학과, 프랑스 언어문화학과, 러시아 언어문화학과, 철학과, 사학과, 고고미술사학과에서 1,400여 명의 학우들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충북대학교 인문대학은 학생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뉴 체인지 역량 기반 인문학 심화교육 과정은 융복합 산업 수요에 맞는 창의적 인재 양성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충북대학교 인문대학에서는 글로컬 인재 양성을 위해 다양한 인문학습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팀을 꾸려 해외 탐방을 하며 진로를 탐색해 볼 수 있는 글로벌 인문 프런티어, 해외 자매대학에서 1학기 또는 1년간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글로벌 지역 전문가 양성과정 등이 대표적입니다. 인문대학에서는 교내 국제교류본부와 연계하여 미국, 독일, 프랑스, 러시아, 중국, 일본 등 지에 소재한 해외 대학에 매년 40여 명을 파견해 학생들의 전공 및 외국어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국내외 탐방을 통해 전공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것은 물론이고 취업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수와 함께 국내외 탐방을 실시함으로써 전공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다양한 전공을 공부한 학생들의 졸업 후 진로 설정을 위해서 맞춤형 전문가 특강을 제공하며 학생들의 진로 탐색 기회를 확대해 취업 경쟁력도 키워가고 있습니다.
인문학, 문화, 문학, 언어, 철학, 역사, 문화유산 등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우리 충북대학교 인문대학으로 오십시오. 인문대학을 진학하기 위해서는 우선 국어, 영어, 사회와 관련된 기본 과목을 성실하게 공부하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각 학과 전공에 맞는 독서 활동과 선택 과목을 추가적으로 듣는다면 진학 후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문학은 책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죠. 토론, 창작, 인문학 관련 동아리 활동이나 다양한 특강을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활동을 통해 사유하고 고민하는 과정에서 사고의 폭을 넓히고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는 과정을 경험했다면 좋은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문대학에서의 시간이 각자의 꿈을 향한 소중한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장학제도로 학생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1인당 평균 340만 원이 넘는 장학금을 지원해 학생들이 한결 편한 마음으로 학문 탐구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인문대학에서는 다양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세상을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계 각국의 친구들과 소통하며 인문대학에서 국제적인 시각을 넓혀갈 수 있고 글로벌 인재로 거듭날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 무한한 가능성. 충북대학교 인문대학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